오늘 해볼 게임은 어, 리듬 닥터, 그 얼불춤 만든 회사에서 만든 게임입니다. 일 번 슬롯, 이 번 슬롯, 삼 번 슬롯. 일 번 슬롯 할게요. 이안. 좋아, 다 준비됐어. 너가 첫 인턴인 만큼 많이 기대하고 있어. 그런데 연결이 꽤 오래 걸려서 게임을 시작해버렸지 뭐야? 나 말하는 거야? 너가 나야? 랭크 매치라서 탈주가 안 돼. 거의 다 끝났어. 이, 이, 이 새끼 롤하네? 예, 의사, 의, 의사 아니야? 아니, 이안 이거 완전 그 의사 선생님으로서의 그 자질이 안, 없는데? 아니, 환자 보기 보는데 게임이나 하고. 좋아, 컴퓨터 뒤에 있는 너 반가워. 아, 너가 나구나. 저도 의사인가봐요. 예, 반갑습니다. 이번에 새로 취임한 닥터 덤입니다. 예. 요즘 일손이, 요즘 일손이 부족해서 고양이 손이라도 빌려야 하니까 바로 시작하자고? 어? 고양이 손이면 제대로 빌렸는데? <laughs> 아니, 뭐지 이게? 예. 플레이어에 따라 달라지는 건가? 환자마다 느끼는 가슴 통증과 심장 상태가 달라. 너는 그런 환자들을 치료하게 될 거고. 일곱 번째 박자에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돼. 알겠지? 음악을 들으면서 일곱 번째 박자에만 버튼을 누르는 거야. 일곱 번째 박자? 시작한다.
一、
얼, 삼, 사, 오, 육, 칠. 예. 워, 오케이. 좋아. 제대로 배운 것 같네. 축하해. <laughs> 이안 뭐, 이안 게임하다 갑자기 뭐가 축하하다는 거야? 랭크 매치를 하라고, 친구? 강등됐어. 아, 강등됐구나. 바로 환자들 치료하러 가볼게요. 음악은 나쁘지 않아요. 어허.
一二三四五六七，一二三四五六七，一二三四五 六七，一二三四五六七，一二三四五六七，一二三四五 六七，一二三四五六七，一二三四五六七，一二三四五六七，一二三四五六七。
어허. 어허. 어, 육, 칠. 어허. 와, 음악 좋은데? 어, 약간 그 시청각 자료에 혼란이 올 수 있는데 오직 음악만으로 판단합시다. 어! 뭐하네?
B plus。
어, B 플러스? 아, 예, B 플러스. 어, 게임 재밌는데? 로건. 환자가 갑작스러운 심장 압박감을 호소함. 가슴에 무언가를 품고 있는 것이 분명함. 말실수를 했나? 가슴이 답답해. 청소년 상담하러 갑시다. 아픈 거 아니면은 그냥 뭐 고민 상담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청소년 때는 고민이 많을 시기라. 물론 이십 대도 많지만. 의사님, 의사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제 심장이 이상해요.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 내가 도와줄게.
어? Yeah. 어, 비트 좋은데? 와, 멜로디 뭐야? 내가 왜 얘 상사병이야. 노래만 들어도 알 수 있어. 이 심장 박동만 들어도 알 수 있어. 참, 잠깐. 어? 쟤, 쟤, 쟤는 쟤도 여기에 왔잖아. 그래, 청소년 때는 상사병이지. 아, 미안. <laughs> 저는 집중할게요. 저 소녀에게 심장 박동을 맞춰보자. Yeah. 로건, 어때? 좀 해결됐어? 너의 마음을 확실히 전달해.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이 감정을 간직하라고. <laughs> 진짜 따라치게 될 것 같은데 이거?
A plus.
A 플러스. 좋은 팀워크였어요. 좋았어. 어, 야, 노래가 너무 좋은데? 진짜로?
엘리, 왜 여기 있는 거야?
그러게. 글쎄, 너가 병원으로 가야 한다고 말하고서는 왜 가는지는 설명을 하나도 안 해줬잖아. 갑자기 걱정되잖아. 어디 아픈 거 아닌가 하고. 걱정되니까 덩달아 내 가슴도 아팠어. 부모님이 날 병원으로 데려다 주셨고 치료가 이렇게 음악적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지만
새, 새로운 치료 방법들을 시험해보고 있었어.
여기에 너가 있다길래 한번 와보고 싶었어. 자니, 난!
그, 그거 멋지.
아, 잠시만요. 아, 목소리가, 어, 예.
그거 멋지네. 음, 미안해. 저번에 내가 뭔가 이상한 말을 했나 하고 당황해버렸지 뭐야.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시간은 충분히 있으니까 무슨 말을 하고 싶었는지 잘 생각해봐. 알았지? 좋아. 로건의 휴식을 취하게 하자고. 준비됐지, 인턴? 이동하자. 아씨, 목 쉬겠네. <laughs> 자네 헤일리 좀 힘들지도? 예. 오케이. 어, 동양풍의 노래가 아닌가. 보스 스테이지. 이, 이, 삼, 사, 오, 육, 칠, 쿵, 쿵, 따리, 샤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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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만 들을게요. Yeah, sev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가슴으로 느끼는 거라고요? 어, 씨, 뭐야? 어, 어, 잠시만요. 어? 어, 어, 헷갈려요? 아, 이런 걸로 안 되지. 저 음악을 제대로 듣고 있다고요?
안 되지. 와, <laughs> 과해요? 끝인가? 어, 노래 좋다. 제일 장 완료. 아니, 뭐 일 탄이니까 예, 그렇게 어렵진 않겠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자는 젊은 음악가로 심실상 빈맥을 겪는 중임. 콜브루? 뭔가 뭐 커피 이름처럼 생겼냐? 콜브루라떼? 약간 이런 있을 것 같은. 벌써 기대돼요, 힙합. 가슴 속에서 심장이 벌렁거려. 그래도 못 멈추겠어. 영감이 막 떠오르는걸. 오, 역시 beatmaker. 얼마나 힙합인지 봅시다. 저는 real 힙합만 추구하거든요. 깨, fake나 카, copycat이면 바로 얄짤 없어요. 힙합, 너의 마음 전해졌어. 오, 음악 좋은데? 뭐야?
Get set.
어허, 콜브루, 너의 음악에 대한 진심이 나에게도 느껴지고 있어. 이게 너의 진심이구나. 오케이.
Ready, get set, go.
listener로서 들어줄게. 왜 너가 밤에 안 자고 열심히 작업했는지 그 성공에 대한 갈망 나도 느껴졌어. 어쩌면 우린 닮아 있을 수도?
Set, go.
어, 어. 저 왔어요. 또 커피를 마시는 거예요? 증상의 원인은 카페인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카페인이 없으면 음악을 못 쓰잖아요.
Set, go.
어, 어려운데? 위험해요. 당장 멈춰요. 나한테서 떨어져. 절대 음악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절대로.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과해요. 이게 This is music?
Get
This is hip hop?
go.
어. 어, 힘든데?
Get set, go.
어, 하트는 안 깨졌어요?
B plus.
어, 음악 좋다. 어, nice. 성공. Distant Duet. 스티븐슨 여사. 노령 환자의 심박을 일정치 않음 주의해서 치료할 것. 또한 질문을 해오면 답변을 해줄 것. 거, 거, 거기 저 좀 도와줘요. 넘어졌는데 가슴이 아파요. <clears throat> 여사님, 치료해 드릴게요.
오, 뭐예요? 죽지 말아요! 왜 슬픈 음악이지? 아니, 둘이 부부 아니야? 이 게임은 약간 사랑에 관련된 것 같다 해야 되나? 어, 음악 좋다. 어, 이 음악 듣게 된다. 딴단, 딴단. 제 남편이 이 병원에 다른 방에 있는 것 같아요. 그이가 너무 걱정되어서요. 그전에는 아침마다 전화했었거든요. 호호. 도와줄 수 있으시죠? 아, 그쪽은 손만 있었네요. 어, 병아리 태어났다. 와, 근데 음악 지리는데?
A plus.
A 플러스. 힘들어도 고뇌어도 쓰러지지 않아. 물을 좀 마시고 계속해야겠어. 인턴, 내 부탁 좀 들어줄 수 있어? 내 심장박동도 한번 봐줄 수 있어? 괜찮을 거야. 아마도. 그래도 설마가 사람을 잡는 데잖아. 어? 에? 페이지의 심장박동을 봐달라는데요? 뭐? 아니, 페이지! 아니, 이게 무슨... 페이지 너가 아파? 에이다 페이지랑 스티븐씨. 환자가 계단에서 낙상함, 대퇴부 골절이 의심됨, 리듬, 리듬 제세동 시 스윙 현상에 주의할 것. 모든 게 내 어깨 위에 있어. 금방이라도 내 심장에 힘이 바닥날 것 같아. 제발 도와줘. 아. Heartbeat. 이게 거지. Heartbeat, heartbeat 그런 거지.
I've been waiting for so long,
하, 시작부터 좋아.
waiting for my doctor to come.
의사가 오길 말이야.
These aches been going on for days now, and I'm feeling slightly down.
하루가 내내 아파. 으. 기분이 너무 안 좋아. <clears throat> 내가 약간 의사도 의사이기 전에 환자다.
I've been working night and day,
약간 이런 말 해, 해주고 싶은 게 아니다?
haven't had a wink of sleep,
다 같은 사람이다.
but they've been waiting for so long,
I've been waiting for so long.
and I'm the one on call this week.
의사라고 해서 환자가 아닌 것은 아니다.
Heartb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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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rt, heartbeat, heartbeat, heartbeat,
Heart. Good morning, Missus Stevenson. My name is Doctor Page, and I'm the consultant on call today. How are you?
Well, I'm better, thank you, but it still hurts when I move.
Understandably so. You might be getting pressure sores.
지금 남 들을
Has the nurse come and changed your position?
No, not since the
페이지는 여유가 없는 거지.
Oh dear, we'll get her here.
morning.
Uh, the, the x-rays come in now, and there's good news, sir. You haven't broken your tailbone and your hip is intact.
Oh, thank heavens. I don't know why I let myself
Don't worry, it happens to the best of us, but more importantly, how are you feeling?
환자는 그런 걸 원한 게 아니지만 페이지도 여유가 없는 거지.
I'm okay.
그런 걸 생각할.
Everything well at home?
I, I think so, but...
Great, we'll get you discharged tomorrow then.
But...
Is there anything else, sir?
Well, yes, my, my, my wife hasn't called since yesterday. We, we always talk once a day, and...
Okay, yes, um, of course. We'll get the nurse to call her up and see if she's... Uh... Oh dear. There my pager goes again. Give me strength to carry on. Thank you, sir. Have a good rest.
But doc, please check on my wife.
She's just the call.
캐릭터마다, 캐릭터마다 목소리 다른 것도 너무 좋다.
I should have been done at six.
Doctors are taking too long. The public deserves to have care.
I'm the one that needs some help. Someone save me from this hell. Shouldn't have gone to med school. To all my friends that I have lost, forgotten bridges I have crossed, dinners, weddings, coffee sessions.
아, 이 부분 너무 좋아. 소름 돋았어요.
Sorry I was never there.
가지 못해 미안해.
You see, I've been on call this week. I'm barely getting any sleep. I'd love to catch up, I really would. But they've been waiting for so long. There you are. Handover was an hour ago.
Hey, Ada, sorry I'm late.
What took you so long?
I'm so sorry. My mother had another episode. The carer's running late. I couldn't just leave her there. I called up the hospital to try and let you know, but I guess they didn't.
Oh, no, they...
얘도 엄마 아팠대.
Uh, I'm, I'm sorry to hear that.
It's fine. Thanks for covering, Ada. I really appreciate it. I hope the patients didn't give you too much trouble.
N- no, not at all. Hey, okay, so, um, Missus Stevenson had a fall yesterday.
다 같은 사람이야. 어.
But we still don't know if it was or syncope.
와,
He doesn't remember?
No, x-rays were all clear.
No history of A F?
Not on the records.
소름 돋네.
No, his lungs are fine.
어, 노래 너무 좋다. 일단 끝나 다 깨고 한 번 더 들어봅시다. 야, 한 번에 클리어해가지고. 와, 뭐, 아니 음악이 너무 좋아. 뭐야. 현대인으로서 공감되면서도 뭐 가사도 좋고 서로의 입장도 다 이해가 되고. 이제 내가 할게. <laughs> 아니 이 안에 목소리를 들어버려서 이 더빙하기가 좀 뭐하네. 모두 잘해줬어. 뭘 그래, 휴. 에이, 에이다, 많이 지쳐 보이는데 슬슬 퇴근해. 내가 할 테니까.
응, 배 좀 채우고 퇴근하려고. 정말 고마워 인턴. 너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하하, 뭐 제가 예. 아, 저, 네, 저는 시키는 것만 했, 어, 그 선배님들이 잘 알려줘서 그렇죠 뭐. 예. 다음 근무, 다음 근무 때에도 행운을 빌게. 준비됐다면 자판기로 가자. 배고파졌어. 오케이.